여러분, 진정한 부흥은 이러한 누룩들을 제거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을 제거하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놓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죄인의 개수입니다. 주님 앞에 가면 갈수록 우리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연약함을 깨닫고 우리의 악함을 깨닫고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당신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은 겸손함과 진정한 자기 자신을 주님 앞에 내비치며 나가는 삶이 되어야지, 바리새인처럼 내가 무엇이 된 줄 알고 내가 뭔가 거룩한 줄 알고 내가 무엇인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 같은 그 같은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이와 같은 외식들, 이런 외식들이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두개인처럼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이름을 내리는 그와 같은 누룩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명예와 내 권세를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표적, 세상적인 표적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표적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영생을 얻게 되었고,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하여 주님의 나라에 올라가 우리가 영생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이와 같은 표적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맙시다. 우리의 상식으로 하나님을 재지 맙시다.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능력을 믿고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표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거듭나는 삶을 사는 이 놀라운 그 은혜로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상적인 누룩, 아버지의 외식의 누룩이 제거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하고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오직 주님만 자랑하며 오직 주님만 기뻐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해 나가는 귀한 삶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